안녕하세요. 최수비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아이언 탄도 낮게 치는 방법입니다. 일단 스탠스부터 봐주시는데요. 스탠스를 섰을 때 볼 위치가 기존에 쓴 것보다 오른쪽으로 반개 정도 옮겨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공을 낮게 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완성이 되는데요. 이 상황에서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내릴 때까지 이 어깨가 수평으로 계속 유지가 되게끔 해주세요. 그렇게 되고 이제 볼을 치고 팔로우스루를 하실 때 일반 팔로우스루 할 때보다 더 몸이 낮게 유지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낮게 낮게 유지해 주시면은 볼 탄도가 낮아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